하시겠습니다.
아멘. 여기를 다음에는 헌금 기도라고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봉헌 좋은 말이긴 한데 우리 좀 어렵게 느껴질란가 싶어서 헌금 기도. 여러분 헌금 드렸죠? 예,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너무도 적은 금액이고 부족한 것 같지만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놀랍게 역사하사 이 작은 예물이지만 적은 금액이지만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와 또 영광 위에서 또 한 생명이라도 주님께 돌아오는 놀랍고 귀한 일에 전도와 선교 사역에 새 성전 건축 위에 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 받으신 줄 믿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도 인생도 우리의 목숨도 생명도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나라와 영광 위해서 저희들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하게 우리 베데스다 모든 식구들 붙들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성진이 구두 닦어? 어, 구두 닦으려고 그래요 왜? 감사합니다. 예. 우리 성진 형제가 오늘 유독 종이를 많이 찢으시네. 오늘 예배 성진이가 찢었다. 아, 좋았어. 감사합니다. 새성전, 새성전이요. 어, 따라서 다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그래가지고 총 몇 층이에요? 그렇지, 육 층. 밑, 밑에 지하로 이 층이고 위로 네, 어, 네 개 층이니까 총 합치면 몇 층이에요? 육 층, 육 층, 육 층. 와, 엄청 크죠? 근데 벌써 지하 일 층이 완성이 됐대요. 아, 예, 예? 완성됐대요. 예. 구경 갈까요? 네, 좋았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면 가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게 가면요, 막 으리으리해. 엄청 크니까. 아, 지금 우리 안디옥 교회 저기 주차장 막 이거 합친 것보다 더 크니까 얼마나 커. 아마 숨어 있으면 못 찾을 거예요. 어, 얼마나 커. 또 교회 왔다가 길 잃어버릴란가 모르겠다, 야. 예. 아무튼 어, 올해 비가 많이 안 오고 눈이 많이 안 와서 산불이 조금 걱정되긴 한데, 예. 근데 날씨가 좋아야 또 이 건축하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적절하게 잘 조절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 성전 건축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시작! 새 성전의 공간이 우리 장애인들이 하나님 만나고 예배드리고 서로 교제하며 활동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오늘 하나님의 사람인데 주인공 누구냐면요. 따라서 합시다. 엘리사. 엘리사. 예. Let it go. 그건 엘사. 예. 이건 엘리사야, 엘리사. 엘리사 들어봤어요? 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예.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요, 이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 안 들어? 잘 듣지. 하나님이 시키는 일이라고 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순종하고 아멘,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요, 어, 복음도 증거하고 또 아픈 사람도 치유하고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 바로 엘리사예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것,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람이고 싶죠? 네. 자, 그러면 목사님이 하나님의 사람 하면 옳지. 근데 여러분 이름을 대는 거야. 내가 하나님의 사람 여선아 이렇게 딱 자기 이름 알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기 이름 딱 넣는 거예요. 시시. 하나님의 사람 임성진. 아, 할렐루야. 한 번만 더. 하나님의 사람 안상민. 오케이. 자기 이름 더 크게. 하나님의 사람 이문수. 아, 좋았어요. 여러분 전부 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죠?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딱 이렇게 딱 찍었어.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 우리는 마귀의 귀신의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사람은 나빠요, 착해요? 착해요, 착해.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니까. 그래서 어느 날 이 엘리사가 동네에 가면서, 이분이 엘리사예요. 엘리사. 엘리사가 동네에 가면서 착한 일도 하고, 어, 하나님 말씀도 전하고 아픈 사람 치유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도와주고 다니니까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 동네 이름이 무슨 이름이라고요? 수넴. 따라서 합시다. 수넴. 수넴이라는 동네에 한 여인과 남편이 있었는데요. 그 여자가 그러는 거야. 아니 여보, 저기 엘리사라는 사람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저렇게 동네마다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말씀 증거하고 있고 또 아픈 사람 치유하고 있고 정말 애쓰고 있는데요. 아이고, 우리 집으로 한번 초대해서 우리 집에 방 한 칸 줘가지고 거기 침대도 놓고 밥도 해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밥도 도와, 좀 도와주고 잠도 잘 수 있도록 우리가 침대도 좀 깔아주고 이불도 덮어주고 우리 집으로 좀 모십시다. 좋아요, 안 좋아요? 얼마나 감사해. 하나님의 사람, 어, 선교사님, 목사님, 일리 오세요, 목사님. 아유, 선교사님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집에서 식사 한번 하시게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누가 잘 섬겼다고? 이 수넴 여인, 수넴 여인과 그 남편이 잘 섬겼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고마워, 안 고마워? 예, 목사님도 만약에 어떤 성도님이 목사님 식사 한번 하시게요, 딱 가서 식사 대접하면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맙지. 그러니까 기도해, 안 기도해? 오, 기도 한번 합시다. 하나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채워주시고 갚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막 기도하는데 엘리사가 얼마나 고마워. 자기 집도 방도 한 칸 주고 잠도 잘 수 있게 해주고 먹을 것도 막 갖다 주니까. 그래서 엘리사가 이 부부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소원을 말해봐. 이렇게. 어떤 걸 기도해 주면 좋을까? 기도 제목 좀 얘기해 보세요. 딱 이야기했더니 이 부부가 아기가 있어 없어? 아기가 없네. 아기가 없어. 결혼은 했는데 아기를 못 낳고 있어. 알고 봤더니 남편이 나이가 많이 먹었어 안 먹었어? 어, 남편도 나이가 많이 먹고 아기도 안 생기고 그래서 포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이고, 아기 없으면 어때요? 그냥 우리끼리 잘 지내지 뭐. 근데 엘리사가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가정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일 년 지나면 아기가 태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진짜 아기가 태어났어 안 태어났어?
오, 애기가 태어나 버렸네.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니까요, 이 가정에 없던, 아예 포기하고 지냈던 이 가정에 하나님께서 아이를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잘 존경하고, 아까 정현 형제가 나보고 목사님 존경합니다. 어, 그러는 거예요. 나보고 존경한디야. 아이고, 얼마나 고마운지 박수 한번 주세요. 음. 이거 탁준 형이 비밀로 하라고 그랬는데, 목사님 비밀 비밀 비밀, 초콜릿 초콜릿 목사님 드세요. 와, 아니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잘 섬겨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니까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복을 주세요, 안 주세요? 복을 주세요. 얼마나 귀한 아이예요. 막 그러면서 이 할아버지 같은 남편이, 예, 나에게도 이런 애기가 생기다니 얼마나 좋냐 하면서 아이를 막 애기, 애지중지하면서 막 잘 키웠어. 그러면 애가 잘 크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어느 날 애기가 이제 한 초등학교 육 학년쯤 됐는가 봐. 어, 엄마 머리가 자꾸 아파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엄마 내 머리가 왜 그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 엄마 좀 치료해 주세요. 아야 아파 하면서 엄마 무릎 앞에 자꾸 누워가지고 아파, 아 머리 아파, 머리 아파. 그러다 죽었어, 안 죽었어? 애기가 죽어버려요. 놀래요, 안 놀래요? 얼마나 속상해. 그 애기 한 명 있는데, 어려서 다른데 그 애기. 이 열 살 좀 넘었는데 애기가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부부는 너무 슬펐어요. 애기가 죽어가지고. 근데 애기가 죽어가지고 걱정하고 슬프고 어려웠는데 누구를 찾아갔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갔어요. 엘리사, 당신이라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 아이를 살려줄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그 아기를 들고 어 멀리 있는 엘리사까지 쫓아가가지고 엘리사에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죠. 그래서 아이가 살아나요, 안 살아나요? 아이가 살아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니 이미 죽었던 아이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따라서 합시다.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거룩해야 돼요. 거룩해. 여러분, 거룩하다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거룩. 따라서 합시다. 거룩. 거룩.
예. 저기 기러기가 가라간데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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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 기룩기룩이지. 거룩이 무슨 뜻이야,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거룩하다, 구별되다. 구별되다. 어, 하나님의 사람은요, 남들과 조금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남들과 조금 달라야 돼. 어느 날 길을 가는데 쓰레기가 있네, 교회 앞에. 남들은 그냥 다 지나가. 쓰레기가 있든 말든 누가 치우겠지 하고는 다 지나가는데 나는 주워 안 주워? 주워야 돼. 남들은 다 안 해도 나는 하는 거, 이게 구별된 거예요. 남들은 막 다 욕하고 거짓말하지만 나는 구별된 사람, 거룩한 사람이니까 하면 돼, 안 돼? 딱 안 하는 거예요. 남들은 딱 안 해도 나는 하는 거예요. 이게 구별된 거예요. 남들은 지금 오늘 어 일요일 날이라고 해서 막 어디 놀러 가고 자기 가고 싶은데 가지만 나는 안 가. 나는 딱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 딱 드려야 돼. 이게 바로 구별된 거예요.
네.
다른 사람들은 다 안 할지라도 하나님이 시키면 딱 하는 거, 이게 구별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구별된 것은 성경에 또 어떻게 나오냐면, 따라서 합시다. 알곡과 가라지. 알곡과 껍데기란 뜻이에요. 예. 알곡은 진짜 열매가 있는 건데 가라지는 진짜야 가짜야? 가짜예요. 진짜와 가짜가 이렇게 딱 구별되는 거예요. 거룩한 사람하고 거룩하지 못한 사람하고 이렇게 구별되는 거예요. 옛날 농사 지면요, 어, 어른들이 이렇게 쭉 앉아가지고 지금 쌀을 다 뒤집어봐. 바람을 막 불어가지고 후, 후, 후 이렇게 불어봐요. 그러면 껍데기는 날라가 안 날라가? 껍데기는 싹 날라가요. 진짜만 딱 남는 거야. 여러분 이렇게 예배 잘 드리다가다요, 힘든 사람, 어려운 일이 딱 닥치잖아요. 막 시련이 불어오고 고난이 다가오고 힘든 일이 다가오면 하나님 나한테만 왜 그러세요? 하나님 원망하면서 그냥 떠나가 버리는 사람, 그거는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예요. 그거는 가라지야, 가라지. 껍데기야, 껍데기. 예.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바람이 불어도 알곡은요 딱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알곡인 거예요. 그게 여러분 거룩함입니다. 에헴, 거룩함, 넥타이 메고 아, 양복 입고, 이게 거룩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딱 순종하고 구별되게 사는 거, 그게 바로 거룩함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또 양과 염소로 구별된다고 딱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양과 염소. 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양 같은 사람 천국 가는데, 자기 고집대로 욕심대로 사는 염소 같은 사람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껍데기가 되는 거야. 너 그냥 지옥 가라지. 뭐, 그래서 가라지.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거룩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엘리사와 같은 거룩한 사람, 구별된 사람인데, 또 한 가지. 어, 여기 보니까 친일파하고 독립운동가가 있네. 이렇게 딱 구별이 됐어요. 옛날에요, 우리나라가 일제, 일본이 쳐들어와가지고 우리를 막 이렇게 못 살게 굴 때 민족의 대표 몇 명? 서른세 명이 딱 모였는데 그 중에 열여섯 명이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예, 열여섯 명.
근데 딱 반절됐어요.
그렇지. 열여섯 명이나. 어. 대단해요, 안 대단해요? 대단해요. 이 사람들 나라를 위해서, 독립을 위해서 목숨 바치고 재산 다 바쳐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 중에 아니 똑같이 똑같이 일본 침략당해가지고 오히려 일본 편에 서가지고 어쩔 수 없잖아요. 어차피 일본이 쳐들어왔으니까 그냥 일본 사람 돼서 그렇게 살아야지 어떻게 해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친일파들. 가짜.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어쩔 수 없다고 얘기해요. 어쩔 수 없다고. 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하고 가짜 믿은 사람 가지 말고, 목사님 어쩔 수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나도 몰라요. 오늘만 빠질게요. 어쩔 수 없잖아요. 여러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에요. 구별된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죽은 자도 살려냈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다 응답된 이유가 뭐냐면 바로 거룩함. 자, 하나님의 사람 하면 여러분 이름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 조혜영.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람 정준호. 자기 이름. 그럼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돼? 거룩하게 살아야 돼. 그러면 엘리사가 행했던 능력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그게 거룩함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다. 여러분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깨끗한 거예요. 우리의 몸과 마음과 모든 생각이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해야 돼요. 거짓이 없어야 돼요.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깨끗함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그릇이 있어. 근데 여기는 설거지가 더 안 돼. 고춧가루도 묻어있고 기름도 묻어있고 거기다 밥 먹고 싶어요? 아니에요. 깨끗한 그릇, 구별된 그릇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용하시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거룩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설거지도 깨끗이 해야 됩니다.
네. 아, 나는 거룩할 거야. 나는 깨끗할 거야. 이제부터 정직할 거야. 쉽게 안 돼요.
네.
우리 마음속에는 아직도 이런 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기도해야 돼. 할렐루야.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보면서 말씀대로 어떻게든지 살려고 노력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에 우리의 모든 욕심이나 이런 것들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도 거룩하여서 엘리사처럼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이루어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치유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건 목사님들만 하는 거죠. 아니에요. 거룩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이런 동일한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 거룩한 엘리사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을 잘 대접하고 섬긴 그 수넴 여인 가정에 한 생명이 태어나게 하시고, 비록 어려운 일을 당해서 그 아이가 죽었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엘리사를 통해서 다시금 살려내게 하시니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권능과 역사를 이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온 천하에 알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신 믿음의 주인공, 간증의 주인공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하늘 영광 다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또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은혜와 또 우리 안에 성령님 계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소통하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 맺게 하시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드리며 나도 거룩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깨끗한 그릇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기로 작정하고 다짐하고 헌신하는 우리 베데스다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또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베데스다 모든 식구들, 가족들 회복 위에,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월 칠일 날 사랑하는 복된 가정 이뤄가는 우리 은현순 권사님 아들 장남 권보훈 형제의 믿음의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어, 목사님 말씀.